오늘 소개할 매물은 전라남도 나주시 대호동 윤슬에아침 전원주택 주거단지 매물입니다. 이 전원택지지구는 자연환경과 어우러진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며 교통 접근성이 좋습니다. 총 부지 면적은 54만 9,493제곱미터 77필지와 부대시설용지 1만 5,565제곱미터와 개별 필지 분양 면적 669제곱미터에서 최대 926제곱미터 구획되어 있는 도심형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본 필지는 자연과의 조화가 좋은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금성산의 높이는 약 451m로 비교적 낮은 산이지만 산 정상에서는 나주 평야와 영산강 그리고 나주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는 멋진 전망을 제공합니다. 본 주택 단지는 금성산 아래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자리를 잡고 단지 인근 조그마한 호수를 끼고 있는 예쁜 전원주택 단지로 77필지 중 25필지가 각 세대 개성을 뽐내며 건축을 하고 입주를 하였습니다. 교육시설은 인근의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교육 환경이 좋습니다. 생활의 편리성은 근처에 대호동 택지지구의 상업지가 인근에 있으며 마트, 음식점 등 다양한 상업시설 차량 5분 거리에 있어 생활이 편리합니다. 의료시설은 나주병원 인근으로 종합병원과 의원이 가까이에 있어 의료서비스 이용이 용이합니다. 도로교통은 83번 국도와 주요 도로와 연결되어 있어 나주시청 10분, 광주시청 30분, 빛가람 동 10분 차량 이동이 편리합니다. 대중교통은 단지 앞 송계 정류장이 있으며 600번 광역버스 1개 노선, 3번 순환버스 노선 이용이 용이합니다. KTX 나주역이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나주에서 서울까지 2시간대 생활권에 있습니다. 광주공항 15분, 무안공항 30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서울, 외국 여행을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단지 장점 설명하겠습니다. 도시가스, 기반시설 완비, 탁 트인 금성산 조망, 금성산과 칠전지 저수지가 잘 어우러진 천혜의 전원주택단지, 배산임수의 완만한 구릉지로 전세대 남향 배치 가능. 전기, 통신 지중화로 전신주 없는 단정한 마을. 나무 울타리, 커뮤니티 공원, 풍부한 녹지용지 조성으로 쾌적한 휴식 공간 확보. 입출구의 현대화된 GATE 설치로 자연 속의 도심이 연출하였습니다. 대지경계 영상으로 확인하겠습니다. 매물 공부 및 설계 설명하겠습니다. 본 매물은 건축 설계사 젊은 신혼부부가 토지 소유주입니다. 소유주가 미래의 꿈을 이곳에서 펼칠 것을 생각하며 젊은 감성이 깃들여 있는 주택을 혼신의 힘을 다해 설계를 하였으며 외관 디자인은 MZ세대 감성이 물씬 풍기는 느낌으로 평면은 실용적인 면을 강조하였으며 집 안에 들어서면 창밖 햇살이 안방을 뒤덮을 수 있는 확 트인 개방감과 건물 뒤편의 2대 주차장까지 아름답고 밝은 집을 설계를 하였으며 건축 착공 신고까지 완료된 토지입니다. 이 주택이 세상 밖으로 나오지 못함이 아쉽게 되었습니다. 토지를 매수한 고객님은 본 설계를 확인한 후 건축주 변경하여 건축할 수 있습니다. 젊은 설계사 부부의 노력이 헛되지 않길 바랍니다. 토지 지목은 대지 면적 504제곱미터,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30%, 건축 면적 99.16제곱미터, 연면적 146.52제곱미터, 철근 콘크리트 건축물로 설계와 인허가, 착공 신고까지 완료된 토지입니다. 지상 1층 29평, 지상 2층 15.44평, 총면적 44.44평 설계가 되어 있으며 주차장은 건물 뒤편에 2대 설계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은 영상에서 확인하였지만 금성산 숲과 단지 인근 조그마한 호수 전원 생활에 로망이 깃들어 있는 토지입니다. 도심과 멀지 않은 곳에 터를 잡아 생활의 불편함도 없이 자연과 어우러지는 삶을 느껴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